서울 금천구 한 유치원 교사가 급식에 알 수 없는 액체를 넣었다는 의혹을 조사 중인 경찰이 강제수사에 착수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지난달 십일일 점심, 교사 A씨는 금천구 소재의 한 유치원 육 세 반 복도에 놓인 급식통에 정체불명의 액체를 두 차례 짜넣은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A씨는 작은 플라스틱 약병에 액체를 미리 담아 자신의 앞치마에 넣어둔 것으로 알려졌으며 A씨가 알 수 없는 액체를 넣은 음식은 원생 열한 명이 먹었습니다. 해당 사실이 알려지게 된 사건은 교무실에 있던 한 교사의 컵이 사라지는 등의 최근 수상한 일이 잇따르자 유치원 측에서 씨씨티비를 확인하며 드러났습니다. 한 학부모는 앞치마에 약물을 가지고 다니며 액체를 뿌리는 장면이 목격됐다는 이야기를 듣고 하늘이 무너지는 줄 알았다며 정말 멍하게 이게 무슨 일이지라고 엠비씨에 밝혔습니다. 다른 학부모도 차라리 수면제 정도였으면 좋겠다고 생각했다면서 아무것도 확인이 안 되는 상황이라 훨씬 답답하다고 말했습니다. A씨는 지난달 삼 일과 십 일 교사들의 급식에도 해당 액체를 뿌렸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씨의 책상 서랍에서는 빈 약병 여덟 개가 나왔다고 전했습니다. A씨는 자신이 심리적으로 힘들었다며 맹물을 넣은 것뿐이라고 진술했습니다. 서울 금천경찰서는 지난 사 일 정체불명의 액체에서 모기기피제, 계면활성제 등의 성분이 검출됐다는 결과를 국립과학수사연구원으로부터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계면활성제는 화장품, 세제, 샴푸 등에 들어가는 화학물질입니다. 또한 모기기피제에 들어가는 성분인 디에틸톨루아미드의 경우 피부에 바르는 용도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다행히 현재 원생들과 동료 교사들이 이상 증상을 보이고 있지 않지만 경찰은 A씨를 아동학대로 보고 A씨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교육청은 A씨를 직위 해제했습니다. 이 사실은 접한 네티즌들은 저 정도면 살인미수 아니냐? 극소량으로 지속적으로 티나지 않게 피해를 줬다는 걸로 자기 만족하면서 산 거네. 가족이 유치원 교사인데 이런 년들 나올 때마다 내가 다 복장 터짐 등 분노를 표현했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좋아요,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뉴스킹이었습니다.